근육 빠질 때 계란보다 좋은 1,000원 식재료. 근육 빠질 때 계란보다 영양 성분이 더 많은 음식이 있습니다. 대부분 집에 있는데 잘 모르고 지나쳐요. 단백질만 많은 게 아니라 근육 회복에 필요한 비타민, 미네랄, 피로 회복 성분까지 계란보다 폭넓게 들어있습니다. 특히 근감소증이 걱정되는 50, 70대 분들에게는 계란보다 훨씬 먹기 편하고 속에 부담 없이 매일 먹을 수 있는 식재료예요. 그 식재료는 바로 콩나물입니다. 단돈 1,000원으로 단백질, 비타민C, 칼륨, 아스파라긴산까지 근육 회복 패키지가 그대로 들어있어요. 속이 부담 없이 매일 먹을 수 있고 가격 대비 단백질량이 훨씬 많으며 피로 회복, 혈압, 부종까지 함께 잡아줘서 근육 빠질 때 섭취하면 더 효과적입니다. 계란도 좋지만 근육 지키려면 콩나물이 더 복합적으로 도움이 됩니다. 오늘 저녁 1,000원으로 근육 챙겨보세요.